중국 광둥성의 성도 광저우에는 주강의 하류가 흐르는데요. 길이가 무려 2200km에 달하는 장강과 황하에 이어 중국에서 세 번째로 긴 강입니다. 광저우 시민들에게 주강은 한적한 시간을 보내는 휴식의 장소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80년 전의 이 물결은 생사의 기로에 놓인 사람들의 절박함을 품고 흘렀습니다. 중일전쟁 발발 1년 3개월 만인 1938년 10월, 일본군이 광저우에 상륙했습니다. 상하이에서 난징과 창사를 거쳐 여기까지 이동한 임시정부는 또다시 목숨을 건 탈출에 나서야 했죠.
지금 우리 뒤로 보이는 강이 광저우를 흐르는 주강인데, 주강은 중국 전체로 보더라도 굉장히 큰 강이래. 그런데 이제 이 주강은 특별히 우리하고 어떤 인연이 있냐면, 광저우에서 임정 요인들이 이제 그 충칭 쪽으로 북상을 할 때 바로 배를 타고 간 건 아니야. 불산에서 삼수까지, 산수웨이까지는 일단 기차로 피란을 하셨고, 근데 거기서부터 이제 목선을 빌려 타고 피란을 하셨는데, 그 목선을 타고 올라가셨던 그 강이 주강의 상류였어. 나중에 이 주강의 지류를 갖다가 거슬러 올라가는데, 이게 거슬러 올라가야 되다 보니까 그 목선은 동력이 없잖아. 그래서 동력이 있는 이제 기선이 끌어줘야 되는데, 또 심지어 그 기선이 돈을 받아놓고 또 가버려.
아이고, 도망갔어요?
도망가 버린다고. 그러니까 또 옆에 임정 요인을 포함해서 거기 사람들이 양쪽 밧줄을 이용해서 강변에서 그 배를 끌어서 그렇게 정말 어렵게 어렵게 그렇게 피란을 했던, 광저우로 갑자기 예상하지 못했던 일본군이 침략에 들어오지, 폭격은 시작되지, 겨우겨우 기차로 직전에 피란을 했는데 또 그런 어려움을 겪으셨던 거지. 그래서 이 공간이 되게 깨끗하고 되게 근사한 공간이긴 한데, 또 한편으로는 되게 애틋하게 느껴지는 그런 어떤 장소이기도 한 것 같아.
김의한 지사의 아내이자 백범 김구 선생 가족을 보살피며 임시정부 안살림을 도맡았던 여성 독립운동가 정정화 지사는 회고록 장강일기에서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한 달하고도 열흘을 꼬박 배 위에서 지낸 뒤에야 임정요인들은 류저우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요. 중국 대륙의 동쪽 끝에서 시작된 임정의 피난길은 대륙의 가운데인 후난성 창사로 갔다가 남쪽인 광둥성으로 내려갔고 다시 서북쪽의 광시성을 향해 물결을 따라 올라왔던 것이죠. 류저우에서 6개월을 머문 임시정부는 다시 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최종 목적지는 중국 정부의 전시 수도가 있는 충칭. 강물 위에 떴던 임시정부는 버스 6대에 나눠 타고 구이양을 경유해 충칭 근처의 소도시 치장으로 가는 험준한 산악지대를 통과해야 했습니다. 지금은 구이양과 충칭 사이에 고속도로가 나 있어 6시간 정도 달리면 도착할 수 있지만 당시에는 산길 말고는 닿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버스를 타고 이동하고 있는 것은 이제 류저우, 그 다음에 구이양 거쳐서 이제 치장으로 가는 그 루트를 지금 버스로 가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비교적 편안하게 그리고 좀 빠른 속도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지만 그 당시 임정요인 가족들은 그러지는 못했나 봐. 그래서 류저우에서 치장까지 가는데 한 10일 정도가 걸렸다 그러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한 6시간 정도면 가는 거리를 그렇게 오래 걸렸던 거지. 그러니까 그 당시는 아마 길도 좋지 않았을 것이고 또 버스도 아주 뭐 형편없었겠지 뭐. 그런데 이제 그 류저우 출발해서 구이양으로 갔을 때 갑자기 일행들이 이제 출발을 하질 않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김우환 선생의 부인인 정정화 여사가 물어봤대. 왜 출발을 하지 않느냐. 그랬더니 그 여비를 다 써버려 가지고 더 이상 이제 그 여행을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충칭에 연락을 해서 지금 이제 여행비가 와야 출발할 수가 있다. 아무리 임시라 그래도 한 나라의 정부인데 그 정부 요인의 가족들의 피란길이 그렇게 어려웠던 것 같아. 그 정정화 여사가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은수저를 내놓았대. 은식기.
그게 이제 어떻게 된 일이 있냐면, 김환 선생이 임정이 어려웠던 시기에 내가 좀 이렇게 돈이라도 벌자 그래서 중국 정부의 공무원으로 일한 적이 한 번 있었어. 잠깐 동안. 그때 정정화 여사가 돈을 아껴가지고 당시 전시라서 이제 돈이 또 가치가 폭락할 수 있잖아. 그래서 대신 이제 은식기를 사가지고 비상시를 대비했던 거야. 그 식기를 갖다가 그때 기꺼이 임정 요인 가족들의 여행을 계속하기 위해서 내놓은 것이지. 그래서 이제 구이양에서 출발을 해서 이제 이 치장으로 가는 길은 지금은 고속도로가 잘 닦여 있는데 당시는 72굽이라고 하는 아주 험한 길을 넘어야 됐대. 자, 이름만 들어도 대충 어떤 길인지 짐작이 되잖아.
72굽이길. 길이 72번 굽어졌다고 해서 이름 붙여진 이 산길은 그야말로 위험천만한데요. 날씨가 맑으면 아주 저속으로 달릴 수 있지만 안개라도 끼는 날에는 불과 30m 앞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웬만한 운전기사들은 이 길을 통과하기를 꺼릴 정도입니다. 이 아슬아슬한 길을 임시정부 요인들을 태운 6대의 버스는 꼬박 일주일을 걸려 통과했는데요.
이렇게 버스가 가다가 이제 꺾어야 되는데 길이 너무 좁아서 꺾을 수가 없으면 버스에서 그 조수가 내려가지고 그 앞쪽에다가 이게 두꺼운 나무 판때기 같은 걸 대면 버스가 거기로 살짝 앞으로 나갔다가 그러니까 완전히 낭떨어지지. 거기서 방향을 틀고 이렇게 돌려 나오기를 수차례 했다 그래. 아마 산길이어서 아마 이게 바로 올라갈 수가 없고 터널도 없었을 테니까 계속해서 아마 굽이쳐서 올라갔겠지. 마치 정말 그 임정이 현재 처해 있는 그런 위기를 어떤 상징하는 것처럼 그런 굽이길을 거쳐서 치장으로 향했던 거야. 우리는 비교적 정말 편안하게 지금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는데 그런 임정 요인들의 어떤 피난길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너무나도 편안하게 간 것이 좀 송구스럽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게 되는 길이네.
조국 독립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고난의 대장정을 마다치 않았던 대한민국 임시정부 요인들의 불굴의 의지. 이 길은 그래서 우리에게 더 없는 숙연함을 안겨줍니다.